자, 제품 재고 수량이 이십 인 이상 물건을 구매한 사용자 아이디, 이름, 주소, 제품명, 재고 수량 조회되어 있는데, 자, 재고 수량은 얘가 있는 테이블이 PROD 테이블이었어요. PROD 테이블. 재고 수량. 우선은 자, 어, 사용자의 아이디, 이름, 주소, 제품명, 재고 수량 출력할 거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자, 아이디는 user 테이블의 아이디고, 그죠? 그 다음 이름은 user 테이블에 있는 이름, 주소, user 테이블에 있는 주소. 자, 제품명 buy 테이블에 있는 PROD name, 그죠? 자, 재고 수량은 PROD 테이블에 있습니다. 그죠? 재고 수량. 그래서 PROD 테이블에 있는 PROD star 그죠? 테이블 as U, 그 다음 join buy table as B. 또 재고 수량 때문에 PROD 테이블도 join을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아이고, 음, on, on. Buy 테이블에 있는 user 아이디를 join하고 다시 join buy 테이블이 아니고 어디 PROD 테이블 as P on buy 테이블의 PROD name과 PROD 테이블의 PROD name이 일치하는 걸 먼저 join한 다음에 이제 조건이, 그죠? 조건이 where 제품의 재고 수량이니까 PROD 테이블에 있는 PROD star 씨케이가 이십 이상 이렇게 조건을 join을 다 한 다음에 조건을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그쵸? 그랬더니 음, 제품의 재고 수량이 이십인 거 이상은 음, 저렇게 나와 있네요. 재고 수량이 이십인 거 이상 각각 어, 김범수부터 어쩌고저쩌고 바비킴까지 다 운동화 모니터 책, 운동화 책 이렇게 주문을 했네요. 자, 여기에 잠깐만 결과를 보면 요걸 사용자별로 묶어볼까요? 이 결과값 보고 사용자가 보니까 제 그 뭐지?
아, 사용자별로 묶으면 안 되겠네. group by가 제품별로. 그러면 user 아이디와 name을 또 출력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음, 이렇게 해놓읍시다. 묶으려 하니까 그룹화 시키려 하니까 요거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애매하네. 테이블 세 개 가지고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할 건 우리가 앞에는 이때까지 한 건 inner join, inner join이었어요. Inner join은 뭐 두 개 이상의 테이블에 공통적인 기본 키와 외래 키가 일치하는 것들을 우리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제 조건은 구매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라든지 구매 내역이 있는 제품의 정보예요. 그렇죠? 구매 내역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거 외에 이럴 수 있죠. 저는 user 테이블과 buy 테이블을 join하는데 이 중에서 구매 내역을 한 번도 구매 안 한 사용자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이승기, 이승기 같은 거 없는 경우. 그냥 구매 내역이 있든 없든 그냥 다, 다 한꺼번에 출력을 하고 싶어요. 그 구매 내역이 있으면 구매 내역 정보도 출력하고 구매 내역이 없으면 구매 내역 정보도 안 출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한꺼번에 출력하겠다. 그럴 때에 사용하는 게 이제 outer join입니다. Outer join, 외부 join이라 해요. 그러니까 join의 조건에 만족하지 없는, 않는 거 뭐 기본 키와 외래 키가 일치 안 하더라도 그냥 다 한꺼번에 조회할 때 쓰는 게 이제 외부 join이다 이 말이에요. 앞에 우리가 이때까지 했던 inner join은 두 테이블의 값이 일치한다는 말은 연결 키가 있었죠. user 아이디 또는 prod name이 있는 것만 조회를 했는데 이제는 없는 것도 조회할 때 쓰는 게 outer join인데 어, 종류가 left outer가 있고 right outer가 있습니다. 그러면 left는 왼쪽 테이블에서 모든 레코드를 반환하고 오른쪽에서 일치하지 않는 레코드 또는 일치하는 레코드 그냥 다 반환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왼쪽이 우리가 이제 user 테이블이 기준 테이블에 치면, 그렇죠? 여기 거를 다 출력을 한다 이 말입니다. 출력을 하는데 여기에 뭐가 user 아이디가 기본 키와 외래 키가 있는 거면 있는 거 출력하고 얘가 이승기 같은 건 없죠? 없으면 그냥 null 값으로 다 출력을 해버려요. 응? 근데 종류가 왼쪽 오른쪽인데 기준을 왼쪽 테이블에 기준을 둘 거면 left join을 하고 Right는 반대예요. 오른쪽 테이블에서 모든 레코드를 반환하고 왼쪽으로 갑니다. 근데 한, 두 중에 하나를 제가 기준으로 우리가 삼으면 돼요. 그러면 뭐가 기본 테이블 되는 거. 기본 테이블이 지금 보세요. 어, user 테이블은 사용자의 기본 정보만 있는 테이블이에요. 그럼 사용자당 레코드가 user 아이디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기본 정보니까. 그런데 buy 테이블은 user 아이디가 같은 아이디가 여러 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얘가 이 외래키를 가지고 여기를 참조한 데서 얘를 이제 기준 테이블이다 부른단 말이에요. 이 두 개 중에서는 기준 테이블이 user 테이블이 됩니다. 그럴 때의 관계를 얘는 이 테이블에서는 기본 키인 user 아이디 한 명씩 중, 동일 가입자가 아니니까 한 명씩만 가입하고 그 해당 사용자가 주문은 여러 번 할 수 있죠. 그런, 그런 관계를 우리가 user 테이블에는 사용자가 한 명, 그런데 사용자가 buy 테이블에는 여러 번 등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일 대 다 관계를 합니다. 하나의 레코드가, 하나의 레코드가 다른 참조당하고 있는 레코드가 여러 개로 발생한다 이 말이에요. 매핑이 사용자 한 명당 주문 여러 개. 일 대 다단 말이에요. 그죠? 일반적인 쇼핑몰의 구조가 사용자당 주문 내역이 많죠. 선생님, 저는 사용자 한 명당 주문 한 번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일 대 일 관계입니다. 한 번씩밖에 없어요. 그러면 뭐 굳이 테이블을 두 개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한 번밖에 주문 안 하니까. 그럼 사용자 정보도 하나, 테이블에 주문 내역도 하나면 테이블 두 개 굳이 나눌 필요가 없다고. 괜히 join하면 속도만 느려지니까. 음? 테이블 하나에서 select 하는 거랑 테이블 두 개 join해서 select 하는 거랑 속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일 대 다 관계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주문을 여러 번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일 대 다 관계를 한다요. 그랬을 때 이 기준이 되는 테이블이 기본 테이블. 그게 outer join의 첫 번째 left는 어디? 기준이 되는 테이블의 왼쪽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왼쪽, left, 왼쪽에 위치하고 그 애를 싹 다 출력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있으면 출력하고 없으면 안 출력한다. 그래서 left. 그럼 반대될 때는 user 테이블, 기준 테이블이 오른쪽에 가야 됩니다. 그냥 저는 그래서 두 개 중에 한 개만 정해서 쓰면 됩니다. 저는 그냥 기준을 왼쪽 먼저 오게 하겠다 이 얘기예요. 그럼 buy 테이블과 prod 테이블의 구조도 관계를 보면 마찬가지로 주문 내역에 있는 PROD name은 중복 가능합니다. 그렇죠? 해당 상품 노트북을 한 번만 주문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노트북을 여러 번 주문할 수 있죠. 그래서 얘도 PROD 테이블이 기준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PROD 테이블이 기준이고 buy 테이블이 해당 상품을 여러 개 주문할 수 있기 때문에 관계가 일 대 다 관계예요. 그렇죠? 각각, 응? 각각 노트북 여러 번 주문할 수 있습니다. 어, 메모리, 모니터, 선풍기 다 주문을 여러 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한 개당 여러 번 가능하기 때문에 얘도 일 대 다 관계예요. 그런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어, left outer, right outer. Outer는 생략이 가능해요. 원래 내부 join인 inner join은 inner가 생략이 가능하죠. 얘는 outer만 생략 가능합니다. 얘까지 생략해버리면 그냥 join 돼버려요. 응? 우리가 계속했던 요거는 요거만 생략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이제. 그러면 left join, outer join을 한번 해봅시다. left 똑같아요. 구조는. join on은 동일합니다. join on은 동일해요. 음. 그러면 어디가 위, 기, 기준이 user 테이블이 왼쪽에 오겠다. 먼저 먼저 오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buy 테이블이 나중에 이렇게 될 겁니다. 왼쪽 user 테이블을 기준으로 삼을 거예요. 그러면 다 해봅시다. 그냥 join은 싹 다 select. 그냥 select 별표 from 할게요. 그러면 user 테이블을 먼저 오고 left join, 그 다음 buy 테이블. 우리가 저는 항상 순서를 user 테이블을 먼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원래의 join 방식으로 하면 변화가 없어요. 뭐가? left만 추가된 겁니다. 항상 그렇게 했기 때문에 on 똑같아요. user 테이블에 user 아이디 기본적으로 그냥 뭘 출력하는지 싹 다 출력해 보자고. 과연 그러니까 기본 우리가 앞에 했던 inner join하고 left join하고의 차이점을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다 출력해 봅시다. 그냥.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이제. 그러면 뭐 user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먼저 쫙 출력을 합니다. 그 다음 buy 테이블에 가서 user 테이블에 있는 정보가 있으면 출력을 해주고 없는 사람 있죠. 없는 사람 조관우 없네요. 조관우 없으면 다 뭐 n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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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없으니까. 있는 건 출력해주고 없으면 buy 테이블의 정보가 다 null null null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기가 그러니까 column을 지정해 줄까요? 그러면 이름, 아이디 이름, 아이디 이름, 그 다음 주문한 상품명까지만 출력하겠습니다. 그냥 상품명까지만. 그러면 뭐가 뭔지 모르니까 user name buy table prod 여기까지만 출력할게요. Left join으로. 자, 이렇게까지만 출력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나오죠. 이제 이제는 자, 사용자의 정보를 먼저 쫙 출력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buy 테이블에 내용이 있으면 buy 테이블에 있는 내용도 같이 출력하고 없는 사용자는 뭐가 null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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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ll값. 응? null값. 그러니까 다 있는 거 없는 거 한꺼번에 싹 다 출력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buy 테이블에 레코드 개수가 열두 개였는데 지금 현재 left join 했을 때 열일곱 개니까 주문 안 한 사람이 다섯 명이란 말이네요. 그렇죠? 어, 조관우, 김경호, 임재범, 이승기, 윤종신이 주문을 안 했단 말이에요. 주문 내역이 없는. 이렇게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응? 왜냐? 주문 내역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용자가 회원가입만 해놓고 주문 내역이 없어요. 주문을 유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들한테는 뭐 이제 쿠폰을 날려줘야 돼. 주문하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기능이 필요하다 이 얘기예요. 그렇죠? 주문 내역이 없는 사람은 쿠폰 날려줘야 되니까 빨리 주문해라고. 그게 left join이야. 그러면 우리가 일반 inner join은 그죠? 순서가 user 테이블, buy 테이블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응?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외부 join left는 만약에 제가 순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순서를 얘가 뭐 네, 맞죠. 얘가 뒤에 오고 이게 순서 앞에 올게요. buy 테이블이 먼저 오겠습니다. 순서를 한번 바꿔서 이렇게 응? 외부 join left일 때 순서를 바꾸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결과가 뭐만? 열두 개만 나타나요. 왜냐? 기준이 buy 테이블은 기준이기 때문에. 그러면 buy 테이블은 뭐? 주문 내역이 있는 사용자죠? 결국에는 user 테이블에 주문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만 출력이 됩니다. 어? 그 기준이 지금 user 테이블이란 말이야. 그래서 왜냐? user 테이블에는 buy 테이블에 없는 정보가 있어요. 그렇죠? user 테이블 사용자 중에 buy 테이블을 주문 안 한 사람도 있는데 반대로 buy 테이블이 기준이 되게 되면, 그렇죠?
Buy 테이블에 있는 정보가 user 테이블에 당연히 다 있습니다. 왜냐? Buy 테이블은 user 테이블이 없으면 buy 테이블은 뭐 데이터가 못 만들어져요. 그죠? 사용자 순서가 사용자 정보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주문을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의 전제 조건은 회원만 주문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렇죠? 회원만. 왜냐? 그래야 두 개가 join이 일어나니까. 근데 어떤 때는 비회원 주문 조회도 있습니다. 비회원도 주문할 수 있다고. 그냥 주문 정보만 입력하면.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는 회원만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준이 user 테이블이에요. Buy 테이블은 어차피 정보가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User 테이블의 정보가. 그래서 그게 순서가 바뀌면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면 순서가 바뀌면 얘가 기준이니까 어차피 얘에 들어있는 user 아이디는 여기에 다 있는 겁니다. 없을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결과가 다르다 반대로 했을 경우 left join만 그렇습니다. 외부 join일 경우 나중에 다 정리하겠지만 음, 순서 바뀌면 결과가 다릅니다. 그걸 유의를 해야 돼요. 그럼 똑같은 순서로 하려면 얘를 선생님, 저는 죽어도 buy 테이블이 먼저 와야 되겠는데요. 응? 저는 또 못 바꾸, 바꾸지 못하겠습니다. 이 순서로 꼭 하고 싶어요. 저는 죽어도 죽었다 깨어나도 buy 테이블을 먼저 쓰고 user 테이블을 뒤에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아까 left가 아니고 right로 right가 된단 말이에요. Right가 어디 기준이 되는 user 테이블이 오른쪽에 뒤에 오는 게 right단 말이에요. 그럼 바꾸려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Left가 아니고 right. 그러면 아까 했던 우리가 했던 결과랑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기준이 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left 할 건지 right 할 건지 걔를 정해서 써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얘 결과를 보고 나니까 다시 left로 바꿉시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얘가 헷갈리니까 그냥 join 할 때도 이제 순서를 그냥 어, user 테이블 먼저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 얘, 이 저걸 섞었을 경우도 있으니까 얘를 원래대로 되돌리고 자, 이래 놓고, 자, 다시 이 결과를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면, 자, 이래 놓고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서, 여기서 한 개, 과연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요것만, 이제는 이거 하고 싶어요. 주문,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만 조회하고 싶습니다. 이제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 얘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만 조회할 거예요. user 테이블 하나로는 주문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안 됩니다. 그렇죠? user 테이블에서는 테이블 한 개로는 안 돼요. 얘는 어쨌든 주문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는 buy 테이블하고 join을 해봐야 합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잘 살펴보고 있으면 여기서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의 특징이 있죠. 해당 결과에. 주문 내역, 여기서 우리가 주문 내역이 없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죠? 여기서 어떤 사용자가 주문을 안 한 사용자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죠? 현재 결과에서. 응? 뭐, 뭐. 영준쌤? 어, 여기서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는 어떻게, 어떻게 알죠? 그렇지. 피알오디가 null 값인 거. PROD name이 null 값인 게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 조건을 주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 자, 뭐, where 뭐가 PROD, 그죠? buy 테이블에 PROD name이 원래는 null 이렇게 하는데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요거 안 되고 요거는 이렇게 씁니다. null인 걸 줘야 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is null인가 이렇게 씁니다. null 값을 줘야 할 때 해당 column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null이라 하면은 얘는 값이 아니에요. 그렇죠? 어, 문자열 숫자 이런 거 아니라 했습니다. 그냥 없는 거, nothing이라고 했어요. 그럴 때는 is null 이러면 해당 column의 값이 null인 거 이거 줘야 한단 말이에요. prod name이 null인 거 한번 봅시다. 그러면 그렇죠. 어, prod name의 값이 null인 사용자 다섯 명, 이 사람들이 뭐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음? 주문 내역이 없다. 어, 그렇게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문 내역이 없는 거 초, 잡아내려면 뭘? 어쨌든 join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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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buy 테이블과 PROD 테이블을 join을 left join 해겠습니다. 이제는 주문 내역, 그러면 상품 테이블 피알오디가 기준이 되죠. buy 테이블 요거 left join 한번 해보세요. 순서를 잘 써야 돼요. 얘가 먼저 와야 됩니다. 그렇죠? 얘는 buy 테이블, PROD 테이블은 기준 테이블이 PROD 상품 정보 테이블이에요. 그거 두 개 left join 한번 해보세요. 주문 내역이 이번에는 뭐 요거 buy 테이블 주문 내역하고 상품 정보랑 left join 해볼게요. 그러면 그냥 다 어, 몇 개만 출력해 볼까요? 어, 봅시다. 다 출력하지 말고 제품명, 상품명, 상품명, 그 다음에 어, 제조사, 제조사, 상품명이랑 제조사. 그 다음에 주문 내역에서 출력할 수 있는 건, 음, 주문 내역 buy 테이블에는 사용자 아이디를 출력해 볼까요? 어, 사용자 아이디, 그 다음 수량까지만. 주문 몇 개 했는지 수량까지만 출력하겠습니다. 다 출력하지 말고. 그러면 자, 상품명은 PROD, P 테이블의 PROD, name, 그 다음 제조사도 P 테이블의 PROD, COM, 그 다음 사용자 아이디, 사용자 아이디는 까지는 출력할 수 있죠. 응? user 아이디. 근데 이름이면 뭐 어디 또 세 개 join해야 됩니다. 지금은 아이디만 출력할 거니까 buy 테이블의 user 아이디, 그 다음 buy 테이블의 수량은 amount, 이렇게까지만 출력할까요? A M O U N T from. 자, 여기에 저는 left join 할 거예요. 그리고 기준이 되는 테이블이 먼저 가야 된다 했습니다. 뭐가? 작은 거, 어? 안 바뀌는 거. 그래서 PROD 얘가 먼저 와야 돼요. HP 자, left join 뭐 buy table as B, 그죠? 음, PROD 테이블의 PROD name과 buy 테이블의 PROD name이 일치하는 거. 그러면 buy 테이블과 PROD 테이블이 left join이 됩니다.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러면 총 열네 개네요. 그럼 주문 내역이 열두 개였으니까 상품 두 개만 주문이 안 된 겁니다. 인기 없는 상품이 선풍기하고 인형, 음, 요것만 주문 안 한 거예요. 나머지는 주문 내역들이 있는 상품이다. 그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확인이 가능하죠. 응? 여기도. 그러면 이게 지금 제품하고 제품, 상품 별로니까 이걸 group by를 한번 시켜볼까요? 얘를, 이 결과를 상품별, 상품별 합계, 응? 합계 금액, 상품별 주문 횟수, 이걸 추가해 봅시다. 현재 결과에서 상품별로 이거 너무 지금 세야 되죠. 우리가 어, 노트북 몇 번 주문했는지를 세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group by 상품별 주문 횟수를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amount 뒤에 자, 상품별 주문 횟수는 카운터 뭘 셀 거냐면 buy 테이블에 prod name을 세면 되겠죠. 카운트 하면 됩니다. buy 테이블에 있는 거 주문 몇 번 했는지 확인할 거단 말이에요. 그렇죠? 주문 몇 번 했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그러면 뒤에 group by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네요. G R O U P by count buy 테이블에 prod name 상품 각각 상품별로 주문 횟수를 카운트 하겠다. 이 말 buy 테이블에 있는 prod name을 한번 확인해 보겠다. 카운트 하겠다. 이 말입니다. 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prod name 상품별로 상품별 주문 횟수에 prod com을 출력할 수 있는데 상품별이니까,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 이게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상품별로 지금 그룹화 시키는 건데 그룹화를 못 시킨다고 되는 것 같은데 지금 left join이라서 그런가? 아니, 상품별로 상품 묶으면 각각 제조사 어, 뭐가 확인이 가능한데 left 그냥 join으로 한번 하고 다시 해봅시다. 지금 내가 생각할.